여긴 또 뭐 이래?
할머니, 할아버지 얼굴 좀 봐봐.
여기 하나 저기 하나 앉았어. 그렇게 멋없이.
멋없이 앉아있지. 할아버지, 할머니, 나하고 놀아요. 그래. 우리 강아지 뭐하고 놀까? 얼음땡 놀이요.
치, 얼음땡 놀이는 또 뭐야?
응, 얼음땡? 그게 뭐냐? 네, 원래는 술래가 도망갈 때 얼음 하면 그 자리에 딱 멈추는 건데 <laughs> 할아버지랑 할머니는 다리가 아프니까 웃음 얼음땡 해요.
별.
막 웃다가 응, 내가 얼음 하면 웃음을 딱 멈추는 거예요.
얼음땡이 있어. 치.
<laughs> 한번 해볼까? 엄마도 해볼까?
에휴, 웃긴다, 야.
막 웃어. 할아버지 할머니 막 웃어요. 와, 얼음 하면 이렇게 멈추는 거야.
<laughs> 아유.
다시 해보세요. 와, 할아버지 웃어봐요.
에이.
얼음. 아니, 얼음하면 멈춰야 된다고.
아유, 얼음.
얼음. 와, 할아버지 할머니 정말 잘했어요. 엄마 잘 못하네. 막 웃다가 얼음 하면 멈춰야 되는 거야.
아유, 난 못해. 못해. <laughs>
<laughs> 이 할아버지 얼음 했더니 웃음을 딱 멈춘 거야.
어이, 별꼴이.
이 할아버지는 잘했어요. 와, 할아버지 할머니 정말 잘했어요. 어려워요?
아유, 웃기잖아.
음.